대충 예전 캐릭터가 뭐 그 암살자였던 것 같긴 한데. 이거 화방력이 눈동자 건네주면 안 되지 않나? 그랬던 것 같은데.
I bless.
지금 문제. 용을 어떻게 잡지? 아, 맞아요. 다시 뺏을 수 있긴 합니다. 뺏을 수는 있는데 줬다 뺏기 좀 그렇잖아요. 눈알 줬다가 아, 너 눈 뭐야, 너 눈 좋아지는 거 꼴받아 심청이도 아니고 그냥 눈알 뺏는 거는 좀 그럽니다. 제 기준에선. 전 불효자가 아니란 말입니다. 아무리 그래도 화방녀 눈알 줬다 뺏기는 너무 잔인하잖아. 사실 알바노긴 한데. 내가 제일 싫어하는 놈들. 일로와. 하토뿔만 찍게 해줘. 저거 왜 막혔어, 이 쓰레기 같은 게임. 뭐 돈이 없긴 해서 상관없긴 합니다. 까비. 느려. 느려. 내가 빛의 속도로 달려가는 걸 못 봤는가. 역시 AI는 멍청이. 아싸. 매료를 어디서 얻더라? 점프? 잠깐만. 그냥 생각난 거거든요. 매료를 어디서 얻는지를 좀 찾아봐야겠다, 이따가. 슈퍼 랜딩. 데미지 안 들어가는 거 봐. 아, 데미지 안 들어가는 거 봐. 아, 야, 이 더블 샷은 좀. 쭉, 쭉. 구르기, 구르기, 오케이. 아, 이 밑딘. 너 때문에 하트불이 안 박히잖아. 나쁜 놈.
자, 이제 여기까지 찍었으면은 사실 용 잡으러 가야 되거든요. 근데 아, 이게 용을 방망이를 못 잡지 않나? 안돼! 아, 죽었다. 몰라, 참기. 아니 왜, 야, 참기 썼다! 야, 이 미치기. 나는 참기! 나는 불을 걷는 남자. 실패하지 않지. 여러분, 이게 바로 접니다. 아, 누가 요즘 불을 못 걷습니까? 요즘은 불을 걸어가는 게 인기가 많은 겁니까? 알겠습니까, 여러분? 이게 바로 상남자. 전 상남자가 아니긴 해요. <clears throat> 얘들아, 비켜라. 난 지나가리라. 맞다, 아이템. 자, 이 친구는 추가 바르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버려도 됩니다. 컷! 엔드. 개쩔죠? 아이고야. 난 개쩔어. 역시. 난 개쩔어. 그냥 아주 그냥, 어? 굳이 밑으로 가야 될까? 굳이 가야 될까? 근데 가긴 해야 되는데, 밑으로. <clears throat> 아, 이거 그냥 내가 쓰고 싶은 아이템 쓰는 거면은, 아, 너무 재밌겠는데. 방망이로 싸우는 거라. 그냥 방망이 아니었으면 벌써 지금 아르토리우스 컨셉질하면서 놀고 있었을 텐데.
그레이트 랜스. 방금 여러분들은 불을 걷는 고스트팡을 보고 계셨습니다. 자, 어디로 가느냐? 지금은 거인룸 갈 겁니다. 레벨이 안 돼서 거인룸을 조금 돌아야 될 것 같아요. 좋아 좋아 보고 싶은 야야 야. 아! 아! 밑딘 밑딘 밑딘. 뭐한 놈들이야 저거. 아마 여기서 아주 친하고 착하신 분이 나오는데, 아, 뭐야. 얘 원래 범위가 이렇게 길었나? 알바생이라고요? 아이고. 그렇네. 아, 알바네. 저 알바생이어가지고 좀 비싸게 사가지고요. 10,000원이나 줬어요. 개꿀. 역시 알바생. 대접이 장난 아닙니다. 방금 보셨어요? 그 대접해준다고 그냥 자살해준 거? 그런 게 대접입니다, 여러분. <laughs> 아, 최소, 저, 그, 백소울 줬어요, 백소울. 아니, 백소울이면 최저시급 됐죠, 뭘. 제가 제일 싫어하는 놈들. 아! 인생. 나 한 번도 이거 안 걸려봤는데. 아, 이 세계에서 내 취급 왜 저래. 이거 눕히면 상관없지 않나? 아니네, 눕혀도 보면은 그거네. 사라져.
최저시급은? 어디서 괴물 주제에 최저시급을 받으려고. 여러분, 최저시급은 생명입니다. 하지만 괴물이어서 안 줘요. 아, 인생. 아, 좀 비켜! 좀 비켜봐! 아! 비켜봐! 비켜봐! 오케이. 휴. 와, 방금 진짜 위험했다. 저거 놓쳤으면 저 방종할 뻔. 일단 이 앞에 있는 놈들은 잡아야겠죠? 알아? 스태미나가 좀 딸린다. <clears throat> 자, 여기 있는 이 mimic을 한번 잡아볼게요. 안 공격. 하나, 둘, 셋! 한 대, 두 대, 세 대. 컷. 어우, 이. 오이. 이놈들의 단점. 구르면 아무것도 못함. 근데 구르기 안 하면 겁나 아픔. 아, 아파요, 아파요. 아, 이 쓰레기들. 쓰레기들. 얘들아, 최저시급 받았으니까 가라. 난 착하다. 아, 나 쥐 너무 싫어. 바실리스크 다음으로 쥐가 제일 싫어요. 제 기준이긴 한데 바실리스크는 존재하면 안 되는 거야. 아! 쥐는 왜 여기 있어? 방금 다 잡았잖아. 이 와임마. 와임마. 이 와임마. 여기 거대쥐 있던데. 저는 개는 짜증나는 거지 싫은 게 아니거든요. 굳이 싫은 애 따지면은 저는 바실리스크하고 좀 작은 몬스터들 있죠. 그런 애들이 싫어요. 그 몸집 작은 애들 자체가 조금 잡기 힘들어서 싫어요.
이 아르토리우스님은 누구든 살려줄 수 있다. 쇼컷이죠. 열고. 여기가 어디 쇼컷이지? 아, 여기가 그때 그냥 첫 번째 떨어지는 곳. 네. 짜잔. 아, 나 저거 쓸 수 있나? 쓸 수 있나? 쓸 수 있나? 제발. 아니, 이거 왜 신앙 30 먹어? 나 이거 신앙 30 먹는 거 처음 알았어. 아니, 말이 안 되는데. 사실 지금 따지고 보면은 가는 길이 좀 이상하거든요. 무명왕 벌써 잡으러 가면 안 되긴 하는데, 무명 잡을 게 아니라 여기는 아이템만 다 먹어줄 거기 때문에 상관없겠죠. 야, 와라. 딱뚱바가지 없는 놈. 이거. 벼락의 보석. 자, 여기서는 뭘 해준다? 최강의 아이템. 함께 써준다. 세기석 덩이를 회수한다. 참기 써준다. 린다. 참기 쓴다. 들린다. 에스트 마신다. 참기 쓴다. 달린다. <clears throat> 밑딘. 사라져. 자, 여기서부터는 참기의 원맨쇼. 맞는 거 좋아하는 참기의 원맨쇼 시작합니다. 그리고요, 아, 인생. 여기서 올라가 주고요.
느려. 불러. 3키 쓰고요. 이렇게 하면은 끝. 당연히 이 쉬운 보스는 돈을 많이 주기 때문에 여러분. 잠시만. 됐다. 오, 위험했다. 얘 불 쏘는 줄 알고. 짜잔, 여러분 간단하게 여기까지 오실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아니 쉽죠. 여기까지는 뭐 누가 못 옵니까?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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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벨만 말고 하벨 말고 하벨 말고. 하벨만 아니면 되거든요. 오케이, 하벨 아니다. 웬만해선 애들이 다 오, 야, PSO. 야, 너 뭐야. 웬만해선 인간형 적들이 제 공격을 못 버티기 때문에 <clears throat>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진행을 해볼게요. 자, 여기서 한 번 더 시작하는, 아야, 원맨쇼 하면 안 되지. 일단 여기서 한 번, 바로 왼쪽에서 한 번 더 들려주시고요. 그래서 좀 키 크신 분 한 분 나오는데 무시하시다. 친구는 쓰레기. 돈도 얼마 안 주고요. 잡아도 의미가 없어요. 아! 나 뭐하는 놈? 뭐라?
야, 봐봐요. 이게 여기로 온 이유다. 근데 얘가 여기까지 올 줄 몰랐다. 달립시다. 자, 여기서 부르는 거 피해주고, 아이고, 피해주고 맞아버리기. 자, 불꽃 쏠 텐데 여기에 붙으면 안 맞아요. 비켜! 비켜! 이 용가리 새끼. 아! 아. 자, 우리의 소닉들은 피하시고요. 아. 특히 이런 놈들은 아! 망할 다굴. 저놈부터 처리 안 되지. 안 되겠다. 포기. 여러분, 인생은 빠른 포기가 좋습니다. 못 잡을 것 같으면 도망가세요. 그게 다크소울을 잘하는 법. 저놈. 머저리, 머저리. 둘, 셋. 공격. 헤징, 한 방, 끝. 간악한 놈을 죽이러 가도록 할게요. 간악한 새끼. 너 때문에 내가 얼마나 아파했는지 알아? 이렇게 잡았으면 끝. 그럼 벌써 이제 그 용가리산 끝났죠? 뭐, 더 있나? 대종로 끝났네. 여러분들은 다크소울이 어렵지 않다는 거를 지금 보고 계십니다. 방금 보시다시피 방금 몇 번 딸깍했더니 벌써 대종류 끝났죠?
Well,
나는 신앙을 30까지, 아, 아니야.
farewell, Ashen One.
이 정도면 되겠죠?
자, 됐습니다. 그러면은 다음은 어디로 가야 되나?